저는 74학번이고요. 입학한 지 40년 됐습니다, 올해가. 그래서 제 절친한 친구 중 하나인 장하성 교수가 아직 고대에 남아있고 또 내일도 저녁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사무실에 좀 잠깐 들려볼 텐데 오늘 두 파트로 나눠갖고 금융산업 부분하고 특히 은행하고 증권 부분 제가 좀 터치를 하고요. 궁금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러면 앞으로 이 업종이 전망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만약에 그런 금융기관에 취직했을 때에 회사에서 어떤 인재들을 찾고 있는지, 다르게 얘기해서 입사할 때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우리 뽑는 기준 같은 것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은행이나 증권에서 근무를 하게 된다 그러면 어떤 인재가 될 경우에 성공할 수 있냐 하는 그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두 개 파트로 나눠 갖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부 학생은 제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고대에서도 AMP 과정하고 CFO 과정을 제가 여기서 LG 포스코안에서 강의했던 경험이 있고, 또 한 3년 전까지는 강의를 좀 하다가 도저히 사장 역할을 동시에 하면서 충실한 강의를 같이 하기 어려워서 3년 전부터는 끊고 일절 안 하다가 이제 선배님이 말씀해 주셔갖고 한편으로 영광도 되기도 하고 또 후배들 만나는 자리가 너무 기다려져서 제가 기꺼이 승낙을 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다 제가 부탁을 해서 제가 원하는 포인트를 얘기를 해갖고 했는데 너무 학자 중심으로 이렇게 자료를 만든 것 같아서 현장에서 우리가 깨닫는 거나 학생 입장에서 좀 들어야 될 내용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 교수님들 여러 말씀하시겠지만 국내 경제 상황하고 중장기 금융환경 변화 부분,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나라 산업 현재하고 향후 전망 가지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신삼저라고 얘기를 하는 저성장하고 저금리 저환율인데 이 차트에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나라가 위기 상황이 세 번째라고 저는 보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94년도서부터 97년도까지가 사실은 우리나라 위기가 잉태되는 그 시기였는데 환율만 가지고 놓고 본다 그러면 일본 엔화가 원화 대비했을 때 한 30% 절하가 됐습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항상 보면 우리나라는 달러 강세, 엔화 약세가 될 때 우리나라 위기가 도래를 합니다. 그리고 인민폐도 이 당시에 약 44% 정도가 한꺼번에 갑자기 절하가 됐어요. 그러면서 원화가 고평가가 되면서 아시아 외환위기의 어떤 태초가 이루어진 거죠. 첫 번째 우리나라 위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2007년도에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났을 이전에 똑같은 사태로 달러 강세로 가면서 엔화가 약세가 됐는데 약 45% 정도 엔화가 원화 대비 약세가 됐어요. 지금 시장을 보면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실적이나 현대자동차 실적을 보게 되면 굉장히 뭐 어닝 쇼크라는 말 정도까지 나올 텐데, 그래도 밑바탕에는 2012년도서부터 지금까지 엔화가 원화 대비해서 65%가 절하가 됐어요. 당장에 절하된 폭도 중요하지만 이거 후유증이 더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향후 2, 3년 동안 한국의 제조업들은 엄청난 위기 상황이다라는 게 저희 이제 현장에 있는 그 금융 종사자들이 갖고 있는 위기감입니다. 다만 2007년도, 97년도에 비해서 다행스러운 건 그 생산 현장이 그때에 비해서는 해외 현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의 89%가 해외에서 이루어지고 당기순이익의 95%가 해외에서 이루어집니다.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에 엔진 공장은 국내에 있어갖고 노사분규가 발생했을 때 꼼짝도 못했는데 이제 엔진 공장도 해외로 나갔어요. 그런 상태가 돼서 그 환율의 영향이 1차, 2차에 비해서는 좀 완화될 수 있는 그런 원인들이 되겠지만 그 임팩트는 아마 일정 기간 동안, 여러분들한테 참 불행한 얘기지만 일정 기간 동안 좀 지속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현재 저는 고대 경영대를 쭉 지켜보면서 74학번들은, 고대 경영대 74학번들은 자부심이 하나 있는 게, 그 전까지는 우리 고대에서는 법대가 커트라인이 제일 높았는데요. 유일하게 깬 데가 74년도에 경영대입니다. 그땐 74년도가 커트라인이 높았어요, 경영대. 그래서 동창들 만나면 그런 소리예요. 판사되고 이제 검사되고 나와 있는 친구들한테 니네만 우리가 공부 못했어. 그런 얘기 우리가 그렇게 하는데, 최근에는 뭐 고대 경영대 위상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머님들끼리 이렇게 사석에서 얘기를 하는 걸 제가 한번 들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대 경영대 들어가는 고시보다 어려워. 그런 여러분들 고시보다 어려운 자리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 지금. 근데 사회는 너무너무 좁아져서 뭐 선배님 때도 말도 못했겠죠. 우리 때는 7개에서 10개 정도 그 직장을 갖고 골랐어요. 사실은. 어디를 갈까? 은행 갈까? 종합상사 갈까? 건설회사 갈까? 아니면 그룹사를 갈까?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요새는 젊은 사람들이 취업하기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뭐 우리 후배들은 그런 면에서는 그래도 다른 대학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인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타치해서 넘어가서 특히 이 저환율 원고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치명적인 지금 그 위험 요인이다라고 여러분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기는 벗어났으나 세계 경제 장기 성장세 우려라는 제목은 뭐냐면 미국 경제는 살아났습니다. 특히 미국 경제를 볼 때 우리가 주요하게 본 거가 이제 생산자 지수, PMI 지수라든지 아니면 로버트 실러 지수, 부동산 지수, 그다음에 소비자 구매 지수 이런 것들을 주로 보는데 그거는 과거 지수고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주요하게 봅니다. 일주일 단위로 나오는데 이건 동행지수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완연하게 미국 경제는 살아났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미국은 살아났는데, 근데 미국이 기축통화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small open economy 국가에서 봤을 때는 좀 얄밉죠. IMF 때 같은 데 보면은 금리를 30%까지 막 올리고 구조조정을 해서 웬만한 기업들 다 부도 처리시키고, 그런데 막상 전 세계의 경제를 망가뜨린 미국은 전혀 구조조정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네는 도리어 돈을 더 풀어갖고 다 살렸죠. 근데 그 데미지가 이제 다시 개발도상국가로 돌아오고 나머지 유럽이나 아시아 국가로 돌아오는데, 어쩔 수 없는 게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이고 기축국가예요. 달러를 마음대로 찍어서 돈이 모자라면 마음대로 찍어갖고 자기네 경제에 유리한 방향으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공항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는 신고서가 현금을 얼마 들고 들어오느냐. 그 이유는 뭐냐면 본토불, 미국 본토에서 통용되는 달러와 해외에서 자기네가 마음대로 찍어내는, 어떻게 위조 지폐는 아니지만 찍어내는 돈하고의 관리를 철저하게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미국 경제는 다른 나라 경제랑 다른 기축국가 경제인데, 미국은 살아났는데 유럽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예요. 잘 아시는 것처럼 유럽은 한꺼번에 경제를 묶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선진국하고 후진국, 예를 들어서 독일과 프랑스, 영국 같은 국가하고 포르투갈, 그리스 이런 나라를 같이 묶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경제 주체의 실력이 다른데 동일한 기준을 갖고 화폐 환율을 갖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역설적으로 독일은 자기 나라 경제 실력보다 저평가된 수출 쪽에서 봤을 때는 환율에서 저평가가 되면서 수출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그리스나 이태리나 포르투갈 같은 나라들은 데미지가 굉장히 컸던 거죠. 이게 해결이 쉽게 안 됩니다. 특히 독일은 국가적으로 이 인플레에 대한 거부감이 엄청나게 있는 국가예요. 잘 아시는 것처럼 바이마르 공화국 때 인플레가 뭐 1000% 막 이렇게 돼갖고 그게 1차 대전의 어떤 원인이 됐던 거고, 히틀러가 그 정권을 잡았던 2차 대전 때도 어떻게 보면은 전승국가한테 물어줘야 될 돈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인플레로 되면서 세계대전이 두 번 일어났기 때문에 국민 머릿속에는 마음속에 인플레는 죄악 이런 개념이 있어요. 유럽 전체는 지금 근데 위기를 갖다가 극복하려고 금융정책, 통화정책 갖고 이제 풀어 돈을 많이 찍어갖고 풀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국가인 독일이 반대를 하고 있어서 이런 측면에서 유럽이 빨리 일어서기가 쉽지 않다. 근데 궁극적으로는 아마 지금 독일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서 이제 정치인이라는 거는 국가 경제가 어느 정도 마지막까지 가서 어려워질 때가 돼야지만 정책을 쓰니까 그런 단계까지 곧 가게 되면 독일도 합의를 보지 않을까 그런 예측을 합니다만 지금으로 봤을 때는 박자가 좀 안 맞고 있는 상태고, 아시아 국가 중에서 일본하고 중국을 보게 되면 중국은 통제국가, 계획경제 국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여유가 좀 있는 상태입니다. 모든 면에서 세계 경제 흐름에서 이렇게 딱 나라를 막아놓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충격파가 좀 적을 수 있고 외환보유가 또 워낙 많은 상태라서 다른 나라보다는 좀 여유가 있는 상태고요. 일본은 모든 걸 다 해봤는데 하다 하다 해도 안 돼 보니까 돈을 다 풀고 억지로 인플레를 만들려고 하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국제적 적자폭이 너무 커서 저거를 아베 정권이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하는 그런 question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들여다봐도 그렇게 낙관적이지만은 않다 하는 게 이 차트가 얘기하는 주요 얘기입니다. 특히 유로존 얘기도 디플레이션이 크게 부각이 되면서 독일하고 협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독일하고 유럽 중앙은행하고 지금 박자가 잘 안 맞아서 이것도 빨리 해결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미국의 출구 전략 관련되는 얘기를 추가로 말씀드리면 주식하는 학생들이 있겠지만 저는 우리 리서치센터나 아니면은 자산운용 파트에 있는 본부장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몇 가지 팩트가 있는데 그것들 중에 한두 가지 해결되기 전까지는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되기 좀 어렵다. 첫째, 일본 엔화가 약세를 멈추거나 유럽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럽 국가가 일치된 어떤 통화정책이나 경제정책을 쓰거나 아니면 미국의 출구 전략을 늦추는 건 어렵지만 통화 긴축하는 시점을 좀 뒤로 늦추거나 이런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시그널이 나오면 아마 그때 금융시장이 조금 회복될 기미가 있을 것이다. 근데 그 세 가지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미국의 출구 전략 부분이 조금 더 늦어질 가능성. 최근 들어서 이제 파이낸셜 타임스나 미국에 있는 주요 뉴스들을 보게 되면 미국 혼자만 경제 성장이 돼갖고는 자기네들도 살아나기 힘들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는 거는 미국 혼자 독야청청 살아나기 힘들다. 그럼 세계 경제 좀 살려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이쪽 출구 전략 부분을 조금 늦추는 거가 현실적이지 않냐 하는 측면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VIX 지수를 저희들이 많이 보는데 금융시장 변동성이 커지게 되면 최근 들어서 이제 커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얼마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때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VIX 지수입니다. 쭉 위기 상황이 있을 때마다 지수가 많이 올라가죠. 유럽 위기 있을 때 한번 올라가고 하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이 공포 지수가 좀 올라가고 있어서 저희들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업들은 이런 측면이다 보니까 2012년도서부터 엔화가 원화 대비해서 우리나라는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이잖아요. 한 70% 정도 차지하니까 12년도부터 지금 멍이 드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근데 그동안에 삼성전자하고 현대차 때문에 착시 효과가 있어갖고 스마트폰이 워낙 많이 팔리고 자동차 많이 팔리다 보니까 경제는 멍들어가고 있는데 한국을 대표하는 두 개 기업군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런 충격을 모르고 있다 드디어 올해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충격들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업의 forward EPS가 계속 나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지수가 종합주가 지수가 한 2030, 40포인트까지 올라갔던 거는 3, 4분기가 우리나라 그 당기순이익 지수에서 바닥일 것이다 라는 기대 때문에 올라갔는데 막상 3, 4분기 거를 오픈하고 4, 4분기 예측치가 나오는데 보니까 아직도 계속 더 당기순이익이 나빠질 것이다 라는 게 일반적인 애널리스트들의 어떤 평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침체하고 하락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당분간 기업 수익률은 계속 내려갈 거로 봅니다. 산업을 보면 우리나라 주변 산업을 전부 다 돌아보세요. 철강, 조선, 현대중공업 주가가 지금 4, 50만 원에 지금 10만 원대로 떨어졌잖아요. 화학, 자동차, 전자, 금융산업까지 지금 좋은 인더스트리가 별로 없어요. 주로 있는 건 서비스 산업 쪽. 그러니까 국가경제도 얼마 전에도 최경환 부총리랑 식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활로는 서비스밖에 없어요. 금융 서비스밖에. 다르게 얘기해서 화장품 같은 경우 태평양화학 어마어마하게 팔리죠. 그러니까 중국이 가짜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 때문에 우리가 우리나라 산업들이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렇게 가짜를 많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우리한테 찬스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중국에 관련된 펀드를 만들 때도 중국 1등주 펀드라는 걸 만들어서 중국의 각 인더스트리, 특히 내수산업 쪽에서 1등인 회사들만 이렇게 pick up해 갖고 이제 펀드를 만들었는데 한 2,100억 정도 팔렸습니다. 수익률 한 17% 정도 났어요, 지금까지. 그 이유가 뭐냐면 중국에서도 1등주, 1등 회사 아니면 안 사고 또 하나 우유 같은 거, 분유 같은 거 기사 많이 보셨을 거예요. 중국의 엄마들이 한국 분유 아니면 안 먹인다는 거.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경쟁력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류에서 뭐 엔터테인먼트뿐만이 아니고 음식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나아가서 금융까지도 이런 분야가 향후 산업을 리드하지 못하면 제조업 분야 쪽에서는 이제 국내 경쟁력이 거의 소진된 거 아니냐. 자동차 같은 경우에 보면 앨라배마에 있는 현대차 공장이나 그 체코에 있는 기아 자동차 공장을 보게 되면 생산성이 우리나라보다 3배쯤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국내에서 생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노조 활동이라든지 정부의 경제 정책도 어떻게 하면 고용을 창출할 수 있는 쪽으로 초점을 물론 지금은 맞추긴 있지만 좀 더 그런 부분들을 터놓고 이제 상의해야 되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기존에 있는 근로자들 덕분에 여러분들의 취업 기회가 상실되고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한 불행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희망이 안 보이게 되면 국가적인 희망이 없는 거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이제 지점에 갔을 때, 그래서 내일도 이제 부산에 내려가서 대구 경북에 있는 우리 전체 직원들 많았고 이제 이런 콘서트를 합니다. 소통 콘서트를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우리 젊은 직원들의 표정이 밝으냐 어두우냐. 젊은 직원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봤을 때 직업의 안정성적인 측면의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갖느냐 안 갖느냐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근데 국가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취업 준비생들, 여러분들이 아, 빨리 사회에 나가야지, 사회에 나가면 내가 원하는 직업을 선택해서 내 삶을 살아야지라고, 그리고 그러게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국가하고 그러지 못한 국가하고는 미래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다 봐서 저희 기성세대에서 그런 면에서 큰 책임을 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금리 기조가 따른 거는 이거는 언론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 가계부채 문제. 지금 물 위로 표면으로 떠오르지는 않았지만 물 밑에서는 지금 이 가계부채 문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경기를 살려야 되는 측면에서 집도 새로 이제 집값도 낮춰야 된다 그러면서 집값도 올려야 된다 그러면서 부채를 담보대출 같은 걸 해주고 그러는데 궁극적으로 과도한 대출에 의해서 한 번은 사회적인 충격이 올 수 있는 리스크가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외환 보유고라든지 아니면 재정수지 적자라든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아직은 좀 안정권에 있는데 이 가계부채 부분은 위험도에 넘어가 있는 상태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거 외화 건전성 부분, 그러니까 2007년도에 그 세계 금융위기 왔어서 제가 이제 이 자문위원을 잠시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30억 불까지 줄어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외환보유고를 이렇게 구성하는 걸 보면 금이 일부 있고 그다음에 미국 국채, Treasury bill도 있고 그건 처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어느 정도 약정이 돼 있어서 미국 재무성 증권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보관하고 있지만 처분하기 힘들어요. 그런 거 빼놓고 현금으로는 30억 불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경제정책을 주관하셨던 분들을 저희가 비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곳간을 책임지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현실을 몰랐다라는 측면에서 시장에서는 그 책임이 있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은 외환 건전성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는 좀 안전한 상태인데 걱정스러운 건 그 채권 투자자들, 외국인 채권 투자자들이 그 한국에 들어와서 장하성 교수 전화 왔네요. <laughs> 수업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 주식 투자 자금 나가는 건 괜찮아요. 근데 채권 투자 자금이 나가게 되면 규모도 어마어마할 뿐만 아니고 그 주는 시그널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국채 투자했던 투자가들이 그 돈을 빼간다는 거는 그 나라 국가 경제에다 주는 시그널이 너무 커서 이런 부분이 오지 않도록 외환보유고하고 금리 정책을 잘 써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바뀔 거냐? 잘 아시는 것처럼 인구 구조가 이제 고령화가 되는 거죠. 소득 양극화, 2인 이하 소득, 맞벌이 부부. 큰 문제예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현재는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예요? 통일이 되면 해결됩니다. 이거. 통일이 대박이라는 측면을 이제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인구 구조의 변화가 좀 올 수 있다. 또 하나는 우리나라 경제가 어느 정도 자립하려면 7천만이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해외의 어떤 영향력에서부터 독립적으로 우리 경제를 운영하려면 인구가 어느 정도 돼야지만 되는데 통일이 되면 인구 수로도 괜찮고 인구 구성면에서도 좀 바람직한 변화가 와서 그거 이외에는 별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상품 만들어낼 때 요새 항상 신경 쓰는 거가 이런 거잖아요. 요새 이제 손자가 태어나면 그러니까 자식을 키울 때 가장 바람직한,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아빠의 무관심, 엄마의 극성, 할아버지가 부자일 경우, 이 경우에 이제 애들이 공부를 잘합니다. 대부분 그 손자, 손녀의 학비를 할아버지가 대는 경우가 많아요. 주변에서. 그래서 제가 설마 근데 저도 이제 손주가 생겼거든요. 근데 손주한테 들어가는 돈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 월급에서 많은 부분이 들어가더라고요. 직접 들어가는 거, 흘러 들어가는 거, 뭐 이렇게 쿠션 먹고 들어가는 거 다 따져보면 이런 게 아닌가. 그래서 결국 그 소비계층의 연령들이 꽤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도 이제 많이 좋아진 상태가 되는데, 그러니까 50대에서부터 한 80대 사이가 경제의 주도권을 많이 쥐고 있는 그런 상태라서 상품 만들 때도 이런 그 안정적인 상품, 원금 보장하면서 upside 약간 있는 은행의 예금은 높은 상품들이 굉장히 히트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인구구조 변화가 모든 산업에 영향을 다 미칩니다. 이런 부분들. 주도권 고객으로 이제 저는 오늘 아침 뉴스 바빠서 못 봤는데 언뜻 헤드라인 뉴스를 보니까 제가 이제 스포츠를 참 좋아하는데 올해 고대에서 일어난 중에서 제일 잘한 거는 고연전 이긴 거예요. 제가 볼 때 5대 빵을 이긴 건데 저희 때도 꽤 좋았어요. 74년부터 졸업할 때까지 4승 1패, 4승 1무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군대 가기 전까지 참 좋았었습니다. 근데 보니까는 감독 선임을, 야구 감독 선임하는데 팬들이 영향력을 많이 행사했어요. 저는 그런 시대가 왔다고 봐요. 기아 타이거즈 선수, 안타깝게 고대 출신인 선동열 감독이 다시 선임됐다가 잘렸죠.
그렇게 된 배경. 한화 야구단 같은 경우에도 김성근 감독이 선임된 거가 팬들이 시위하고 SNS 올리고 그런 것들. 근데 이제 모든 상품에서 이 소비자의 임팩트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 제주도 같은 데 놀러 가거나 해외 놀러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쳐봐서 근처에 있는 맛집들 검색하고 검색에 대한 댓글 딱 검색하고 그 중에서 그럴듯한 데 찾아가서 먹거든요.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하고 같이 이제 여행 가서 보면 맛있을 게 반드시 올리더라고요. 어떤 게 좋았다, 나빴다라는 거 올리는 거가 이제 생활화가 돼 있어서 소비자가 모든 걸 결정하는 시대. 이 밑에 이게 아주 큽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나서 욕구가 생긴 다음에 기억해서 구매를 하는 과정. 그러니까 독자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는 타인들한테 영향을 받으면서 주는 행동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상당히 많아요. 검색이라는 과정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액션이 한 다음에 공유를 하게 되죠. 이거는 영화뿐만 아니고 영화, 일반 상품, 그다음에 금융상품 모든 면에서 이제는 이렇게 사회적인 어떤 공유 현상이 이제는 자연스럽게 일반화가 됐다 하는 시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도권이 이제 고객한테 왔죠. 그래서 고객한테 한 번 잘못하면 한 방에 갑니다, 이제 진짜로. 그래서 본질적으로 고객 중심으로 고객을 위해서 하는 회사만이 경제에 살아남고 또 그런 회사들은 압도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사회적 환경으로 바뀌었습니다. 금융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이나 모바일 채널이 일상화가 됐죠. 은행 같은 경우에 이제는 영업점에서 손님들 만나기 힘들어요, 거의. 벌써 인터넷으로 거래하는 비중이 70%가 넘어갔습니다. 얼마든지. 그 다음에 2016년도가 돼서 계좌 이동제가 자유롭게 이루어지면 지금들은 아직은 계좌가 마음대로 못 움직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불편함 때문이에요. 아니, 내 계좌를 옮기게 되면 그 따라 있는 것들, 뭐 전기세, 뭐 쫙 나가는 것들이 따로따로 다 개별적으로 옮겨야 되는데 이제 1년 남짓 지나서 2016년도가 되면 계좌만 하나 옮기면 다 따라서 옮겨집니다. 그만큼 소비자나 구매자의 파워가 엄청나게 커지는 시대가 왔죠. 금융까지도. Brokerage 같은 경우에는 90% 이상이 온라인이에요. 이렇게 된 지 오래됐죠. 이래서 이제 증권회사 수익원이 뚝 떨어졌지만 이거를 보면 기업에 이제 요새는 convergence나 아니면 콜라보레이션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동일 업종 간에도 많이 하고요. 또 결제 시스템 같은 것들 보게 되면 이제 금융업 위기라는 측면에 저희가 본다고 보면 옛날에는 모든 결제는 은행 이외에는 못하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은행 이외에 SNS의 파워를 갖고 있는 데들, 카카오 같은 데든지 아니면은 애플 같은 데 얼마든지 결제 쉽거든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거. 이런 결제 수단을 가지면서 금융권의 도전장을 지금 내밀고 있는 거죠. 지금 비금융사업자가 지급결제 시스템 관련돼서 진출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이거는 은행만이 가지고 있었던 고유의 권한과 기능이 이제 뺏기게 되는 거죠. 위기 상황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근데 콜라보레이션을 얘기를 하면 같은 업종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지금 HSBC랑 모간스탠리 같은 경우에 competition, 같은 업종 간에서 하는 것들 보통 competition 얘기를 하고 이 업종 간에 하는 걸 이제 콜라보레이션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콜라보레이션 대표적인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구글하고 아우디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유럽에 나가는 모든 아우디 차량의 내비게이션을 구글에서 만듭니다. 또 하나 애플하고 나이키하고 이제 협업한 케이스가 뭐가 있냐면 나이키 회사에서 보니까는 어린애들이 집안에서 컴퓨터만 하다 보니까 운동량이 줄어들면서 운동화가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운동화에다가 애플하고 협업해서 자기가 얼마큼 걸었는지 뛰었는지 운동을 했는지 하는 센서를 집어넣었어요. 친구들의 경쟁을 시켜요. 그럼 자기네 학교에서 누가 1등인지도 거기 다 나와요. 그러면서 신발이 다시 대폭 신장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업종 간에도 이제는 영역이 없는 거죠. 그래서 향후 인더스트리는 누가 콜라보레이션을 제일 잘하느냐. 벌써 10년 전서부터 은행의 경쟁자는 은행이 아니고 통신업자라는 얘기를 제가 10년 전부터 들었어요. 그러다 이제 그게 현실화가 됐죠. 이제 통신업자뿐만이 아니고 SNS 파워를 가진 모든 업체들은 이제 다 금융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거기서 모든 걸 취급할 수 있어요. 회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싸게. 그러니까 그 purchasing power가 구매력이라는 거가 엄청난 그런 힘을 발휘하는 시대가 된 거죠. 웨어러블이 된다 그러면 아마 좀 더 그 임팩트가 더 클 거라고 봅니다. 융합 사례 같은 거는 이제 뱅크월렛, 카카오 이런 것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 처음에는 이거를 보안 문제 때문에 쉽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는데 정부 정책도 이걸 허용해 준 쪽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금융기관은 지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는 이 인터넷보다는 모바일 쪽이죠. 사실 손 안에는 컴퓨터잖아요. 이게 다. 이 안에 모든 거, 지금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점심을 제가 이제 그 방송국 사장하고 식사를 같이 했는데 그중에 부사장님이 사진첩을 냈어요. 자기 에세이 적고 사진 다 핸드폰으로 찍은 거예요. 화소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사진 책자를 낼 정도로 이제는 카메라가 핸드폰이 카메라를 대체하는 것처럼 손 안에는 컴퓨터니까 모든 걸 다 했어요. 모바일로 누가 강자가 되느냐 하는 싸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융업은요.